여기 손 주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조진영 역할의 강영석입니다. 저희가 오늘 사실은 세미막이죠. 근데 저희 이 세 배우들은 오늘로써 오늘 공연으로 차미 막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관객분들에게 무대 인사를 드리려고 이렇게 발라드도 끄고 조용히 임하고 있습니다. 자, 연지 씨부터 막공 소감.
네. 어, 여태까지 차미라는 공연을 함께 할 수 있어서 저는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이 여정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차미를 여태까지 사랑해주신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항상 미호를 사랑해, 사랑하고 <laughs> 기억할 거예요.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미 역의 이가은입니다. 어, 저한테 차미라는 작품은 어, 미호에게 차미 같은 그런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언제나 여러 관객분들도 저희 공연을 보고 위로를 받으셨나요? <laughs> 받으셨듯이 저희도 무대 위에서 항상 공연하면서도 이 공연, 공연을 통해서 성장하고 위로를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공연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신, 어, 여기 계신 많은 스태프분들, 그리고 연출님, 음악감독님, 뭐 음악, 음악팀, 그리고 분장팀, 영상팀, 음향팀, 작곡, 작사가님, 어, 의상팀, 무대팀. <laughs> 아, 너무, 너무 감사, 예, 자를게요. 네, 그래서 <laughs>
좋아요.
그 너무 감사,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삼, 어, 한 오 개월 정도 함께한, 같이 한 배우분들한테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고요. 어, 어, 저, 자, 아니, 너무 긴가요? 죄송해요. <laughs> 하고 싶은 말이 많은가 봐요. <laughs> 저희 자신을 좀 사랑하지 못할 때가 있잖아요, 저희가. 그럴 때마다 이 공연이 생각나서 <laughs> 저희에게 많은 위로가 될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어, 관객분들도, 어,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저희 공연을 생각하시, 저희 공연을 그리워하시면서 많은 위로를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삼 개월 동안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렸습니다. <laughs>
순종 씨는 막공이 아니라서 뭐 이별 노래라도 한 곡.
막공 네. 네?
이별 노래라도 따라주세요.
이별 노래요.
네. 없어요? 저녁 때 하는 걸로.
저녁 때 하는.
아까 연습하셨잖아요.
네. 쑥스럽나 봐요. 네, 그럼 제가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차미 트라이아웃 첫 번째, 두 번째 하고 이제 삼 년 만에 본공연으로 올리게 됐는데 정말 우란문화재단에서 할 때도 너무 재밌게 연습하고 행복하게 했던 공연이어서 본공으로 올라온다 그래서 너무 기뻤고 잘하고 싶었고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오게 됐네요. 참 빙수, 막 싱숭생숭하네요. 약간 어? 우는 채. 네. 죄송해요. 저 막공에 잘 못 울어가지고 아무튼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